안녕하세요, 천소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전에 어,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었는데, 보장구 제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 일주일 정도 잠시 보청기를 구입하시는 걸 이렇게 기다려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 해서 대다수의 제조사들이 보장구 제품들에 대해서 개선 항목을 다 등록을 했어요. 제조사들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들여다 보니까 어, 장점이 또 있으면 또 아쉬운 점도 또 있거든요. 먼저 아쉬운 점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, 대다수의 제조사들에서 새로운 품목이 등록된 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기존 제품 안에서 이제 뭐 한두 개 형태라든지 이런 게 좀 바뀐 건 있지만 어, 뭐 완전 새로운 제품을 등록되고 이런 제품들이 없다는 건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반대로 장점이라고 하면 어, 대다수의 제조사들의 어, 보청기에서 비용이 절감됐어요. 뭐 독일 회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십육만 원 정도 저렴하게끔 이렇게 등록이 돼 있고, 또 뭐 덴마크 회사나 이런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십만 원에서 그 이상 이제 또 등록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하게 어, 등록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 말을 듣고 좀 기다려 주셨던 분들은 어, 비용을 좀 절감할 수 있는 어, 이런 장점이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이번에 또 새로운 제품들이 막 등록되고 하면 제품 하나하나의 기능성이라든지 또 어떤 제품이 좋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, 특별하게 이번에 바뀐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가격적인 정책 면에서만 좀 이렇게 개선이 됐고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보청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릴 게 있다면, 어, 요즘에는 귀에 거는 보청기를 많이 사용하시지 않습니까? 슬림 알아잇이라고 하는 이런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, 이런 제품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어, 내가 혹시 사용자가 어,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뭐 블루투스라든지 이런 것들 기능을 활용해서 내가 음악을 청취하고 싶다든지 뭐 또는 전화를 받고 싶다든지, 그 외적으로 뭐 소리 조절 같은 것도 내 스마트폰으로 조절할 수 있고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스마트폰으로 조절을 하고 싶다, 그리고 내가 또 그걸 할 수 있다고 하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, 아쉽게도 이번에 이제 제품에서 그 독일 회사 같은 경우는 어, 블루투스 되는 제품이 어, 개선사항이 크게 없기 때문에 어, 귀걸이형 보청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덴마크 회사나 스위스 회사가 유리할 것 같고요. 그 외적으로 뭐 다른 말씀 드릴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격 면에서 어, 제 말을 듣고 일주일 정도 기다려 주셨다면 어, 혜택을 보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